청축 키스위치의 뛰어난 타격감과 반응 속도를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앱코 AN02 RGB bar 축교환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유선 연결 방식과 1ms초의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게이머들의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줍니다.
Artlist.io.
특히 축교환 기능으로 자신만의 타건 감각을 맞춤 설정할 수 있어 더욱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련된 핑크 색상과 화려한 RGB 조명은 디자인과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무한동시 입력, 윈도키 잠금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게이밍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타격감이 좋아요, 디자인이 예뻐요, 소리가 좋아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며 아이들도 좋아하는 귀여운 핑크색과 뛰어난 성능이 돋보입니다. 무게도 적당하여 휴대와 사용이 간편하며 미끄럼 방지 패드와 높이 조절 받침대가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은 게이밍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만족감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